실제로 이제 공을 똑바로 잘 보내기 위해서는 정타가 되게 중요한데요. 골프 스윙에 있어서 이제 정타를 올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우리가 들고 있는 골프채랑 손, 이 골프채랑 손의 움직임과 몸의 움직임의 이제 올바른 싱크, 두 개의 타이밍이 이제 올바르게 맞으면 정타가 나오는데요. 일단 가장 쉽게 봤을 때 허리 부분에서 허리까지 넘어갈 때 팔의 움직임이 꼿꼿하게 펴 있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는 똑같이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백스윙 올라갔다가 임팩트 때까지의 집중, 그래서 오히려 좀 더 이제 임팩트 때까지의 집중을 하고 스윙은 3쿼터로 끊어친다는 느낌으로 좀 스윙을 해주게 되면은 실제로 이제 정타율이 좀 더 좋아지는 거죠. 우리가 많은 연습 도구들 중에서 팔꿈치 사이에 공을 끼고 이제 한다던가, 혹은 이제 예전처럼 우리가 겨드랑이에다 이제 수건 혹은 장갑을 끼고 스윙을 한다는 움직임 자체가 좀 정타를 요하는 스윙인데, 그 움직임 자체가 우리가 몸의 움직임과 손의 움직임의 이제 조화로움을 유도하는 동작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임팩트 이후에 여기까지의 움직임에 최대한 집중을 많이 해주는데, 뭐 중계에서 봤다시피 골프 선수들이 공을 칠 때 아이언 스윙을 할 때 보면은 올라갔다가 이렇게 피니시까지 넘기는 경우는 되게 드물어요. 이제 우리가 좀 더 정확히 쳐야 되기 때문에 뭐 이제 거리 손실은 크게 나진 않습니다. 실제로 피니시를 한다고 해서 거리가 드라마틱하게 멀리 가진 않지만, 멀리 가지 않기 때문에 이제 선수들은 임팩트 때 올바르게 타격을 하고 여기서 멈춰주는 느낌을 주는 거죠. 그래서 최대한 저는 느낌을 드리고 싶은 게, 일단 연습을 하실 때 팔꿈치 안쪽이 정면이 보이게끔 해서 좀 많이 강하게 모아주시는 걸 추천을 해드려요. 그 상태로 팔꿈치를 모은 상태에서 최대한 어깨에서 어깨까지만 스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손의 움직임을 잠궈주고, 이게 잠그게 되면 손의 움직임은 움직여지지 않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립의 힘을 강하게 주시라는 건 아니에요. 그립은 부드럽게 놔둔 상태에서 몸통으로 스윙을 해주는 거죠. 그 안에서 손목은 자연스럽게 풀려나갈 수 있게끔. 그렇다고 해서 이제 팔을 잠근다고 해서 강하게 손에 힘을 주시라는 게 아니라 잠궈놓은 상태에서 임팩트 때 브레이크, 그로 인해서 클럽 헤드가 공을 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동작을 이제 해주시는 건데, 그래서 팔꿈치를 앞쪽으로 모아놓은 상태에서 어깨에서 어깨까지 스윙을 한다. 그리고 임팩트 때 최대한 나는 임팩트 때 공을 때리고 멈출 거야 라는 느낌으로 다가가는 거죠. 마치 이런 느낌으로 스윙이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임팩트 구간에 브레이크를 걸어서 멈추려고 제동을 해도 어차피 공을 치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이제 팔로우 스윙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집중을 해야 될 거는 백스윙이랑 올바른 다운스윙 절반만 잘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은 우리가 올바른 방향으로 이제 진입이 됐다면은 공의 결과도 굉장히 좋을 거고, 공이 이제 맞은 직후에 그 어떤 동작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죠.
이제 우리가 이제 백스윙 때 일단 올바른 다운스윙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는 백스윙으로 인해서 오른쪽 고관절을 열어주셔야 돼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백스윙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몸의 중심부를 열어줘라. 그래서 오른쪽 고관절이 열리면서 이쪽에 공간을 확보를 하시는 거죠. 오른쪽 골반에 공간이 확보가 된다면 다운스윙은 비교적 그 공간을 타고 넘어오게 되면서 올바른 다운스윙이 형성이 되세요. 근데 이제 다운스윙에 망가져 있으신 분들 보면은 오른쪽 골반이 막혀 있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막힌 상태에서 백스윙이 위로 올라가다 보니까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공간을 만들어서 오신다라는 거죠. 그로 인해서 이제 우리가 다운스윙에 실수를 많이 하게 되는데, 뭐 이제 다운스윙의 궤도 들어오는 그 범위는 굉장히 광범위하기 때문에 정확히 어느 부위로 치고 들어와라라고 말씀드리기에는 너무 어렵게 받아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한테 오른쪽 골반을 최대한 많이 열어줘라. 그치만 무릎이 펴지지 않을 정도까지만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최대한 오른쪽 고관절을 열어줘서 공간을 확보하고 스윙을 하게 되면은 웬만해서는 안쪽으로 잘 치고 들어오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오른쪽 골반을 열어주고 다운스윙 때 올바른 길로 들어올 수 있게 공간을 확보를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공간이 막혀 있으면 채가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뭐 out-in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 이상한 동작으로 들어와서 미스 샷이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는 백스윙 때 공간 확보, 그리고 다운스윙 때 공간을 활용해서 인사이드에서 진입할 수 있게끔 유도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백스윙 때 공간을 열어주고 올바르게 치고 들어올 수 있게끔 동작을 만들어주는 거죠. 드라이버를 똑바로 보낼 수 있는 방법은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그 스윙의 싱크죠. 모든 스윙에는 결과적으로 이 임팩트 때 만들어진 손의 움직임이 그대로 같이 가줘야 되는 건데, 손이 먼저 빠지던가 결국은 클럽 헤드가 먼저 지나간다던가 이제 공의 미스 샷이 발생을 하는데요. 똑같이 우리가 일단 연습을 해볼 때 결국은 이제 박자를 되게 잘 잡아야 돼요. 골프 스윙도 이제 우리가 올바른 스윙, 정말 좋은 스윙을 갖고 있어도 공이 미스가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결국은 그건 이제 리듬을 찾지 못해서인데, 저는 이제 일단은 좀 4분의 3 스윙으로 스윙을 하면서 임팩트 때 클럽 헤드가 좀 지나갈 수 있게끔, 가장 중요한 거는 많은 분들이 실수를 하는 게 팔꿈치, 왼 팔꿈치가 지나가면서 이제 골프채 헤드의 통제권을 잃게 되는데요. 항상 우리는 공을 똑바로 치기 위해서 우리의 양 주먹은 가슴 앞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가슴 앞에 있어야지 우리는 골프채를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 그 능력이 생기게 되면 공을 비교적 이제 우리가 똑바로 올바른 컨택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절대로 팔꿈치가 몸에서 빠져나가서 통제권을 잃지 않게끔. 그래서 팔꿈치를 모아놓은 상태에서 내 가슴 앞에서 클럽 헤드가 항상 통제되고 있게끔 스윙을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한 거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미스 샷을 이제 설명을 해보면 골퍼분들 중에서 가장 많이 실수를 하시는 게 슬라이스잖아요. 이제 슬라이스를 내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백스윙이 좀 많이 되게 업라이트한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손목의 움직임이 좀 과도한 코킹으로 인해서 손목이 좀 이제 cupping이 되어 있는 느낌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골프채 클럽 헤드가 좀 과도하게 많이 열리게 돼서 우리는 그에 따른 보상 동작은 손목을 털어주는 거죠. 근데 이렇게 손목이 터는 동작이 많이 나오게 되면 절대로 센터를 맞추기가 되게 어려워져요. 이제 우리가 손목이 이렇게 많이 움직인 상태에서는 이 굉장히 빠른 헤드 스피드의 타이밍을 맞춰도 공을 똑바로 맞추는 건 굉장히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먼저 손목의 움직임이 풀려있는 동작을 일자로 펴서 좀 잠궈주길 원하는 거죠. 그래서 그 연습을 좀 해보려면 느껴볼 수 있는 게 클럽을 일자로 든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왼손등을 열지 않고 그대로 밀어주는 연습을 좀 한번 해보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동작을 우리가 이렇게 위로 들어 올리는 걸 코킹이라고 얘기하고 옆으로 미는 걸 이제 힌지라고 얘기하는데, 이러한 움직임으로 통해서 백스윙을 좀 이제 많이 잠궈준다. 클럽 페이스가 좀 열고 손목이 놀지 않기 위해서 클럽을 옆으로 밀어서 잠궈준다. 그렇게 되면은 오른손목도 좀 뭔가 잠기게 되는 모습이 형성이 되고요. 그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백스윙을 잠궈 놓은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게 되면은 오른손도 좀 이제 공을 때릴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근데 반대로 클럽 페이스가 오픈되어 있으면 오른손이 공을 때릴 수 없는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이 상태에서 공을 치려고 그러면 엎어치는 느낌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는 접혀져 있는 팔을 피면서 타격을 해주는 건데 그 움직임이 이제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가 손목의 움직임을 좀 잠궈주자. 두 번째 움직임이 오른쪽 골반을 열어주자. 여는 이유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다운스윙 때 올바른 궤도로 치고 들어오기 위해서 오른쪽 공간을 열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두 가지만 잘 기억을 하시면 돼요. 손목을 잠근 상태에서 골반을 열어주자. 이 느낌만 연습을 하게 되면은 일단은 슬라이스는 무조건 잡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마치 연습을 할 때 손목을 잠근다라는 느낌 많이 주시고 그에 따라서 골반을 열어주자. 그 느낌으로 스윙을 하게 되면은 좀 예쁜 드로우 샷을 치면서 공을 좀 이제 멀리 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제 골프 스윙을 한동안 이제 지면 반발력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서 이제 지면을 쓰는 느낌에 대해서 컨텐츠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이제 프로들의 움직임 중에서 약간 지면을 딛고 일어나면서 몸이 한 박자 점프하는 그런 이제 움직임을 되게 따라하고 싶어 하시거든요. 우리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몸을 쓰는 과정에 있어서 그 전에 우리는 먼저 올바른 손의 움직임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이제 우리가 손목의 움직임을 잠근 상태에서 몸에 의해서 공을 치려고들 많이 하세요. 왜 손목이 써진다면은 손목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정확도가 좀 이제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립의 힘을 굉장히 강하게 주고 몸으로 치게 되는데, 마치 이런 현상은 우리가 뭔가를 타격을 할 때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치고 있는 거랑 비슷한 현상이거든요. 우리는 뭔가를 타격을 하려면 이 몸에서 뻗어서 주먹을 목표로 이제 뻗어서 이제 타격을 해줘야 되는 거고, 좀 더 강하게 치기 위해서 몸이 가서 쳐주는 동작이 나와야 되는 건데, 대부분의 골퍼분들이 이러한 동작으로 골프를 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손의 움직임이 쓰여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먼저 반대로 돌아가서 주먹이 좀 펴지는 느낌이 나오듯이 우리가 양손의 움직임을 하체를 쓰기 전에 좀 올바르게 펴가지고 공을 타격을 할 수 있게끔, 그래서 양손이 좀 펴진 상태에서 공을 타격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그 안에서 저는 손목이 좀 많이 흔들려서 이 손목의 스냅을 좀 이용을 해주셨으면 좋은 거죠. 절대로 왼손이 잠겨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가는 동작은 좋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클럽을 흔들어 주고, 근데 이제 비교적 우리는 이 손목과 어깨가 연결된 팔꿈치는 웬만하면 펴주는 게 제일 좋고요. 그 상태에서 손목을 털어준다는 느낌을 주는 거죠. 그래서 그 느낌으로 일단은 먼저 손의 움직임으로 의해서 공을 한번 타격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비교적 몸에 흔들림이 없기 때문에 좀 비교적 괜찮은 타격감이 나올 거고, 이제 우리가 이제 이 동작이 능수능란하게 좀 잘 표현이 된다라고 했을 때 그때는 이제 우리가 하고 싶은 지면 반발력으로 넘어가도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프로들 같은 경우는 이러한 움직임이 원활하게 되고, 여기서 이제 뭔가 좀 거리가 부족하니까 조금 더 멀리 치기 위해서 좀 이제 위아래 상하 움직임, 지면 반발력을 좀 이용을 하게 되는데, 이제 그렇게 치게 되면은 약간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그래서 몸을 이제 치고 넘어가게 되는데 그 중간에 올바른 손의 움직임이 항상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넘어가는 거를 저희는 권장을 해드리고 싶고, 절대로 일단은 앞서가지 마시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항상 step by step으로 보면은 클럽의 움직임을 통제를 할 수 있어야 되고, 클럽을 들고 있는 손의 움직임이 올바르게 형성이 된 상태에서 몸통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 단계가 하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step by step으로 넘어오다 보면은 이렇게 어려움 없이 골프를 칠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재밌고 유익한 지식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